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복된 말씀, 축복의 말씀 성도 여러분과 제가 함께 교독합니다. 마태복음 5장 13절에서 16절 말씀이 됩니다. 13절로 16절 말씀, 13절 말씀 제가 먼저 봉독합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네, 이미지 보시겠습니다. 제가 왜 까치 이미지를 보여드리겠습니까? 설이니까. <laughs> 그래서 우리는 설날 동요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자, 까치 동요 한번 불러봅시다, 우리. 자, 다음 이미지 보세요. 예. 자, 반주에 맞춰서 자, 같이 동요를 부릅니다. 까치까치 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 고요, 우리 우리 설날은 오늘이래요. 걷고 고운 댕기도 내가 드리고 새로 사온 신발도 내가 신어요. 아멘입니까? 네, 아멘. 예, 다음 이미지 보시겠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기억이 났어요. 이 동요 준비하면서. 옛날에는 설날이면 그때 옷 한 벌 얻어 입어야 돼요. 안 그러면 이제 얻어 입을 기회가 없거든요. 그런데 집이 이제 많이 가난해가지고 옷을 못 사주잖아요. 그런데 우리 큰형이 군대에 있었어요. 군대. 설날이 되면 군대 월급을 모아가지고 그 동생들 옷 사 입혀라고 그 돈을 보냈어요. 그 기억이 나더라고. 제가 그 공부하면서 아버지는 일찍 돌아가셨기 때문에 효도를 할 수는 없고 우리 큰형한테 꼭 그 은혜를 갚아야 되겠다. 다짐하고 또 다짐했는데 한 번도 갚은 적이 없네. 예, 제가 이번 명절날 말씀 준비하면서 참 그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형한테 참, 큰형한테, 우리 구남매인데 고생 많이 하셨는데 옷 한 벌 해드린 게 없어가지고 상당히 미안하고 죄송했어요. 기회가 빨리 왔으면 좋겠는데 곧 오기를 오겠죠? <laughs> 예, 올 줄 믿습니다. 지난주에 저희가 복에 관해서 예수님이 처음으로 이제 사역을 시작하시잖아요. 처음 사역하시면서 처음 하신 말씀이 축복에 관한 말씀이었다. 그래서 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심령이 가난한 자는 예수님의 마음이고 천국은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주시겠다는 거고, 그러면 예수님의 마음으로 산다는 게 무슨 의미인지를 우리가 저 말씀을 통해서 묵상했고요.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으로 살 때 이 땅에 우리에게 주어질 천국, 하나님의 축복이 무엇인가를 저 말씀을 통해서 마태복음 5장의 말씀을 통해서 축복의 내용을 우리가 배웠어요. 그럼 이제 말씀이 다 끝난 거잖아요. 복의 말씀을 하셨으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지 않아요. 오늘 말씀은 뭐냐면 어떻게 하면 이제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주실 그 축복을 영원히 누릴 것인가, 그 방법까지 가르쳐 주셔야 돼요. 그렇죠? 성도 여러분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드릴 때 우리 자녀가 형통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자녀가 잘 되기를 원합니다. 가정을 꾸린 자녀도 계실 것이고, 이제 가정을 꾸려야 될 자녀도 계실 것이고, 직영을 찾는 자녀도 있을 것이고, 또 대학의 문을 두드리는 자녀도 있을 것이고, 아직 고등학교 과정을 또 중학교, 초등학교 과정을 지나가는 자녀도 있겠죠. 그러나 반드시 기도드려야 될 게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복을 어떻게 하면 영원히 잃지 않고 누리며 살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기도 또한 반드시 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복을 받았는데 그 복을 상실하고 잃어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죠? 안 됩니다. 복을 움켜잡고 절대 놓치지 않고 그 복을 자자손손 대대로 누리며 살 수 있도록 성도는 그 복의 의미를 알고 배워서 누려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제 축복의 말씀을 선포해 주시고 너희들이 복을 받았을 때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이렇게 살면 너희들이 자자손손 대대로 복을 부여잡고 살 수 있다. 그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시는 말씀이 오늘 마태복음 5장 13절로 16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을 꼭 붙잡고 여러분들 하나님이 주신 복을 일생 동안 누리며 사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멘. 다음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예수님은 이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그러시면서 가장 먼저 하시는 말씀이 무슨 말씀입니까? 13절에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소금이다. Salt, salt.
소금입니다. 소금. 그래서 예수님이 야, 성도는 소금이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죠? 성도는 소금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왜 성도를 소금이라고 말씀하셨지? 이제 우리가 그 이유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이유를. 그런데 예수님은 이 소금을 언급하시면서 무슨 말씀을 덧붙이시냐면, 자, 13절 말씀 또 보시겠습니다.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예, 맛을 언급하고 있죠. 예, 맛을 언급하십니다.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소금인데 너희들은 소금이야. 소금인데 뭘 잃으면 안 돼요? 맛을 잃으면 안 돼. 소금의 맛은 무슨 맛입니까? 짠맛이죠. 예, 성도 여러분과 제가 다 알고 있어요. 소금 그러면 짜. 예, 이것은 모르는 사람이 어디에 있어요? 소금 그러면 달아. 그럼 이상하지. 예, 정상적인 사람이 아니죠. 소금 그러면 짜 그래야 돼요. 그런데 소금인데 안 짜. 이상하죠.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말이 안 되는 말을 지금 예수님이 하시는 거죠. 소금은 짠데, 야, 소금이 맛을 잃어. 짠맛이 아닌 소금이 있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자, 소금 화학식을 보시겠습니다. 소금. 염화나트륨 그러죠. 예, 그러니까 Na, 예, 원소 Na가 나트륨입니다. 그 다음에 원소 Cl은 뭡니까? 염소죠, 염소. 그러니까 나트륨과 염소가 만나면 NaCl이 되는 거예요. 비로소 뭐가 됩니까? 소금이 되는 거예요, 소금이. 예, 소금이 되는 거죠, 소금이. 예, 소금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소금은 종류가 몇 종류입니까? 두 종류가 있어요. 암염과 천일염이 있어요. 자, 다음 이미지 보시겠습니다. 자, 이미지 보시면 오른쪽 이미지에 보면 또 돌같이 바위같이 생겼죠. 저게 암염입니다. 암염. 암염. 땅에서 소금을 캐는 거예요. 땅에서. 그리고 왼쪽에 보면은 바다에서 소금을 만들죠. 바닷물을 저장해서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저 소금은 무슨 소금입니까? 천일염이다 그래요. 예. 그러니까 소금은 두 종류가 있어요. 암염과 천일염이에요. 자, 그러면 제가 문제 한번 낼게요. 이 지구상에 있는 소금은 암염이 많겠어요? 천일염이 많겠어요? 여러분이 먹고 이제 사는 그 소금이 전 세계에 다 소금 먹고 사잖아요. 암염을 많이 먹겠어요? 천일염을 많이 먹겠어요? 암염이 90%입니다. 우리나라는 무슨 소금이에요? 다 천일염이죠.
예, 그러니까 저기 유럽이나 중동 요런 나라들은 천일염 먹습니까? 안 먹습니까? 안 먹어요. 그 사람들은요, 이 일본 원자력 발전소가 그 원자 폐수를 방류해도 별로 관심 없어요. 우리는 관심이 많죠. 당장 소금이 문제가 될 수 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왜 천일염, 소금을 먹으니까. 천일염을 먹으니까. 그런데 저 구라파나 중동 이렇게 사는 사람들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 암염을 먹어요. 땅에서 캐내는 소금을 먹죠. 예수님이 지금 말하는 소금은 무슨 소금이에요? 암염이에요. 천일염이 아닙니다. 그걸 우리가 이제 기억을 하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이 암염은 짠맛이 아주 강한 소금이 있고 짠맛이 하나도 없는 소금이 있어요. 왜요? 비에 많이 노출된 암염은 짠맛이 없어요. 비에 짠맛이 다 씻겨 나와가지고 짜지를 않아. 그런 소금은 밭에 거름으로 쓰는 거예요. 용도가 사람이 먹지를 못해요. 그런 소금은. 천일염은 그렇지 않죠. 천일염은 그 염수를 빼기 위해서 오래 보관하면 보관할수록 맛이 좋죠. 맛이 좋아요. 그러나 암염은 비를 많이 맞고 또 풍화작용을 많이 받으면 맛을 다 잃어버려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늘 암염을 가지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소금이 맛이 없는 소금 있다는 걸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예, 맛이 없는 소금이 있어요. 그 소금들은 소금의 용도로 활용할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이제 소금의 역할은 짠맛이죠. 짠맛. 짠맛이죠. 성도는 이 짠맛을 항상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잃지 말라는 거예요. 소금이 짠맛을 잃으면 쓸모없잖아. 너희들이 소금이라면 짠맛을 지켜야 돼. 그 말씀 무슨 말씀이냐면 성도다워야 된다는 거야. 성도는 늘 성도다워야 돼. 소금이 짠맛을 잃지 않도록 소금을 잘 보관하고 짠맛을 잃어버리면 안 되듯이 성도는 성도의 맛이 있어요. 그 맛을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그냥 지켜지냐? 아, 그렇지 않아요. 성도는 반드시 이 세 가지를 통해서 성도답게 자기 자신을 만들어갈 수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 말씀이에요. 말씀이에요. 그래서 오늘 주일 예배 드릴 때 성도 여러분과 제가 함께 말씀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계시는 거죠. 지금 말씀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성도는 하나님 말씀을 사모해야 돼요.
성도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오잖아요. 그죠? 성도 여러분들, 예수님이 지금 소금을 가지고 말씀하신 이유가 있다니까. 그럼 소금은 먹어야 돼요. 먹어야 돼. 내 안으로 들어와야 돼. 여러분 안으로 말씀이 들어와야 돼요. 말씀이 들어와야 돼. 내가 말씀을 보는 것도 내 안에 들어오는 거고, 내가 말씀을 기록하는 것도 내 안에 들어오는 거고, 그리고 내가 말씀을 듣는 것도 말씀이 내 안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소금을 먹어야 되잖아요. 말씀도 먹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는 세상 사람들이 양식이 내 일용할 양식이라고 고백할 때 성도는 뭐가 내 일용할 양식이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말씀이. 말씀이. 그게 다르죠. 고백이 달라요. 성도는 말씀을 안 먹으면 살 수 없는 존재예요. 꼭 기억하세요. 아시겠죠? 성도는 말씀을 안 먹으면 살 수 없어요. 왜요? 말씀을 안 먹으면 성도의 맛을 잃게 된다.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고 또 뭐가 있습니까? 예배입니다. 예배. 예배입니다. 예배도요, 내 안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매일 예배 드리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성도 여러분들이 우리가 주일에 모여서 예배 드리잖아요. 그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하나님 말씀 가지고 또 예배를 드리세요. 예배를. 하나님 말씀 묵상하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그 모든 것이 다 예배예요. 공적으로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일주일에 이 하루, 이날만 예배가 아니라 성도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얼마든지 예배를 드릴 수 있다. 그 예배 안에 여러분과 제가 살아야 돼요. 그래서 예배는 영혼의 양식이에요. 예배도 먹는 거예요. 또 뭐가 있습니까? 마지막으로 기도예요. 기도. 기도하셔야 되는 거예요. 기도도 어때요? 쌓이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들. 여러분들 기도는요, 밖으로 내보낸 게 아니에요. 기도는 자꾸 내 안에 쌓는 거예요. 기도는 쌓이고 또 쌓이고 쌓여야 돼요. 계속 쌓여야 돼요. 그러면 어느 날 하나님의 놀라운 응답이 오는 거죠. 그죠? 기도도 쌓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과 예배, 기도는요, 내 안에 자꾸 쌓아가는 거예요. 꼭 기억하세요. 쌓고 또 쌓아야 돼요. 성도는 요 세 가지를 계속 쌓아야 돼요. 그래야 돼요. 성도의 맛을 잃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소금을 언급하시면서 맛을 잃지 말아라. 맛을 잃은 소금이 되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이에요. 성도 여러분들, 설날 모이실 때, 드실 때 꼭 기도하세요. 우리 자녀들이 올 거 아니에요. 그죠? 저도 이제 내일 고향으로 갑니다. 눈이 많이 온다 그래서 걱정이 되지만 못 갈 수 있는 상황도 생기겠지만 꼭 기도하셔야 됩니다. 예, 자녀들 모아놓고 음식을 준비해놓고 꼭 기도하시고, 기도하실 때는요, 축복의 말씀 한 구절 같이 읽고, 아니면 부모가 읽고 기도하고 드시고 그렇게 하세요. 그래야 됩니다. 그죠? 우리 자녀들 언제 다 모일 시간이 없잖아요. 명절 아니면 어느 때 모여요? 모여서 기도하고 축복해주고 그런 시간을 꼭 누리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멘. 자, 이제 예수님이 다음에 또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자, 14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에 뭐라 그랬어요? 빛이라 그랬어요. 예수님의 말씀은요, 여러분과 제가 깊이 묵상해야 돼요. 소금은 먹는 거예요. 내 안에 들어오는 거예요. 빛은 어때요? 그렇죠. 발출하는 거예요. 자, 이미지 보시겠습니다. 우리 빛은 어디에서 옵니까? 태양에서 옵니다. 태양에서. 저 먼 태양에서 이 지구까지 빛이 옵니다. 빛이 옵니다. 자, 빛은 빛의 속도로 오죠. 자, 지구까지 태양에서 빛이 나왔어요. 그러면 나온 그 빛이 태양에 도달하기까지 몇 분 걸립니까? 8분 19초 걸립니다. 8분 19초. 그러면 소리는 1초에 340m 가잖아요. 소리로 환산하면 몇 년 걸립니까? 14년 5개월 걸려요. 어마어마한 거리입니다. 이 지구상에 있는 가장 빠른 비행기로 가면요, 20년이 걸려요. 예. 사람이 걸어서 가려면 몇 년 걸립니까? 4,000년. 다 죽어요. <laughs> 갈 수가 없어. <laughs> 4,000년 걸려요. 빛이 옵니다. 빛이. 빛은요, 나오는 거예요. 빛은 발출되는 거예요. 내 안에서 나와야 돼요. 빛은. 그래서 예수님이 빛을 언급하시는 거예요. 빛을. 그러시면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등불을 말해요. 등불. 그죠? 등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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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불. 등불은 어둠을 밝혀주는 도구죠. 예. 여기 우리 성도님들은 다 이런 등불을 켜고 살았던 시절이 계시죠? 없습니까? 저는 있어요. <laughs> 초롱불 켜고 살았던 기억이 있어요.
예, 빛은요, 드러내는 겁니다. 드러내는 거. 빛은 드러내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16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예수님이 하신 말씀, 이 말씀을 우리가 깊이 기억하고 마음판에 새기시기 바랍니다. 우리 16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 이게 빛은 뭡니까? 착한 행실이죠. 착한 행실은요, 카로스입니다. 헬라어로. 그럼 이 의미가 뭐냐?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예. 그 착한 행실이 뭐냐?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거예요. 사람이 보기에 좋은 게 아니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래요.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 보시기에. 성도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이 주신 복을 반드시 받습니다. 믿으십니까? 반드시 받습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은 반드시 복을 받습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들, 이제 그 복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드러내라, 드러내라. 복은 쌓아두는 게 아니에요. 아셨죠? 예, 복은 쌓아두는 게 아니에요. 이걸 아셔야 돼요. 복은 드러내는 거예요. 복을 밖으로 내보내는 거예요. 빛처럼. 태양이 빛을 내보낸 것처럼 성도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복을 주실 때 그 복을 쌓아두는 게 아니에요. 세상 사람들은 다 쌓아두잖아요. 달라요. 하나님의 법도는 달라. 우리가 쌓아둬야 될 것은 말씀과 예배와 기도예요. 그리고 내보내야 될 것은 받은 하나님의 축복은 내보내야 돼요. 네, 이게 영적인 순환이에요. 이 영적인 순환을 알고 누려야 여러분의 가정에 임하는 축복이, 여러분의 자녀에게 임하는 축복이 끊이지 않습니다. 이 영적인 순환을 알아야 돼요. 누리시길 바랍니다. 내가 쌓아야 될 게 뭔가? 복을 쌓는 게 아니에요. 성도는 말씀과 예배와 기도를 쌓고 하나님이 복을 주실 때마다 그 복은 내보내야 돼요. 내보내야 돼요. 예, 그게 영적인 순환이에요. 그게 축복의 순환이에요. 그러면 그 순환은 멈추지 않아요. 계속 굴러가는 거예요. 내가 말씀과 예배와 기도를 쌓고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시고 내가 받은 그 복을 다시 내보내고 이 수레바퀴가 영원히 멈추지 아니하고 여러분 인생 살아 계시는 날 동안 이 바퀴가 돌아가고 여러분의 자녀들이 또 그 바퀴를 물러받아서 이 영적인 순환을 계속해서 돌려나갈 때 여러분과 저의 축복은 영원히 쇠하여지지 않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걸 보시고 뭐라고 하신다고요? 심히 좋았더라. 창세기 보시겠습니다. 이 말씀 같이 봉독하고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창세기 1장 31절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아멘. 보세요. 심히 좋습니다. 성도 여러분들, 여러분들 존재 자체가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은 존재, 여러분의 삶 자체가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이 축복을 온전히 누리며 사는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설명절을 맞이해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설명절이 눈앞입니다. 이제 우리 자녀들이 오고 가고 움직일 것입니다. 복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우리 자녀들 한자리에 모였을 때 부모가 입을 열어서 기도하게 하소서. 너희는 소금이니라. 소금의 맛을 잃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부모가 되게 하소서. 너희는 빛이라. 너희는 빛이다. 하나님이 복을 주셨을 때 그 복을 세상에 드러내라고, 그 복을 세상에 보내라고 기도하는 부모가 되게 도와주세요. 그리하면 세상 사람들이 주님을 다 알게 될 것이라 말합니다. 그러면 세상 사람들이 말하지 않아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축복을 우리 자녀들에게 선포하고 이 복을 누리는 우리 창성교회 모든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